예술과 다양성을 실현하는 갤러리 나무 대표 이갑임이라고 합니다. 서양화가로 활동 중입니다. 누구에게나 약간의 위로가 되는 그런 그림을 그리고 싶다는 생각에 김해의 뒷골목을 그리면서 어쩌면 기록인 양 또 내 마음을 담으면서 지금도 달빛 아래 걸음을 걸어 다니고 있습니다.
가게 소개 부탁드립니다.
김해 항교 유림회관의 1층에 위치한 갤러리입니다. 김해 지역의 많은 작가들이 공간을 대여를 하고 있고 다양한 사람들이 와서 커피도 한잔하는 편안한 공간의 갤러리의 형태를 갖고 있습니다.
우리 가게만의 특별한 점은 무엇입니까?
김해 항교라고 하는 데는 그 돌담도 있는 곳이고 해서 한번 오시면 햇빛도 좋고 작가님들도 여기 너무 좋다. 저는 누구나 전시를 했었으면 좋겠어요. 초등학교 6학년도 하고 72살 된 분들도 하고 지역의 작가들이 경력도 좀 만들고 추억도 만들고 그런 공간이고 싶습니다. 해마다 전시를 하고 있는 발달장애우들의 그 앞에서 환하게 웃는 그런 모습들이 보람 있는 것 같습니다.
추구하고 있는 가치는 무엇인가요?
여기는 김해 항교라고 하는 위치에 있다 보니 어르신들도 많고 외국인들도 참 많습니다. 특히 휠체어를 탄다든지 어떤 장애분들이 오시면 문턱을 좀 제거를 한다든지 많은 지역의 작가들한테 작은 공간이지만 연속성을 가지고 전시를 할 수 있고 공간을 대여할 수 있다는 부분에도 많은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우리 가게 이용 방법을 말씀해 주십시오.
갤러리 나무는요, 유림회관 1층에 위치하고 있고 매주 월요일은 그림을 DP하는 날입니다. 그날 전시가 없습니다. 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오전 10시부터 오후 6시까지 운영 중이고요. 관람료는 무료입니다. 전시장을 이용을 하고 싶으신 분은 언제든지 오셔서 저하고 상담을 하시고 전시가 가능하십니다. 대관료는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무엇입니까?
김해라고 하는 부분은 문화의 뿌리가 굉장히 깊고 지역의 작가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여기에서 초등학교 6학년이 전시를 하고 대학생이 전시를 하고 그림을 얘기하고 편하게 만날 수 있는 예술의 사랑방? 그 오래된 나무가 뭐 아낌없이 준다잖아요. 오래오래 기억 남는 그런 공간이고 싶습니다. 갤러리 나무는 다양한 그림도 보고 김해 시민 누구나 와서 무료로 관람할 수 있는 곳이니 많은 관람 부탁드립니다. 저희 갤러리 나무의 문화예술 공간을 김해 시민들과 함께 하겠습니다.